여러분은 가을하면 떠오르는 장소가 있나요? 오늘은 깨끗한 공기와 푸른 오솔길, 아름다운 자연이 반겨주는 특별한 여행지로 떠나볼까 하는데요. 준비되셨으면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는 계절, 가을. 오늘은 성큼 다가온 가을 풍경이 정답게 반겨주는 금정구 회동수원지로 여행을 떠나볼까 하는데요.
야, 선생님, 뭔가 들어오는 입구부터가 우리나라 안 같아요.
네. 네.
굉장히 생소한 이런 어, 식물들이 많아 보이는데요?
그렇지요. 네. 요 오른쪽을 보세요.
네.
이 뭐 같아요?
어.
동남아의 맹그로브 숲이나 어, 유럽에서 아마존 밀열대 우림 같지요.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이 뭔가 다큐멘터리에서 보던 그런 숲이에요.
<laughs> 네, 여기 있는 식물들이 대부분 버드나무 종류입니다. 네, 버드나무는 물을 좋아해서 물 가까이에서 잘 자라고, 그다음에 이런 물을 좋아하다 보니 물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누워서 자라는 가지들이 많습니다.
아. 네. 어.
회동수원지는 둘레 길이만 이십 킬로미터가 넘는 커다란 호수인데요. 물길 따라 이어진 나무 데크길을 걷다 보면 아름다운 풍경에 그만 넋을 잃고 맙니다.
와, 선생님. 너무 예뻐요.
그렇지요.
아니, 와, 눈앞에서 그냥 보석이 반짝반짝하듯이 물 위가 너무 깨끗하고 좋네요.
네. 그렇지요.
여, 여기가 그 회동수원지 맞습니까?
네. 네.
이야, 네.
회동수원지는 아홉산, 계자산, 공덕산 등 여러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천구백삼십 년도 말 가뭄이 심해서 사십 년도에 축조했는데 맹장정수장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그곳과 함께 여기가 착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돼 오랜 기간 일반인들에게 개방되지 않았던 이곳은 수변 산책길 조성 사업을 통해 시민들의 쉼터로 새롭게 거듭났는데요.
야, 뭐 새소리도 바로바로 들리고 뭐 풀이 이렇게 바로 옆에 이렇게 수변이 이렇게 다 조성되어 있으니까 아, 또 다른 느낌이네요.
네. 네. 이 길이 너무 이쁘죠?
예. 네, 아니 뭐 이렇게 데크길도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서 걷는데 무리도 없고 그야말로 이렇게 눈은 자연을 보고 걷는 발은 편하고 굉장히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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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이 바로 이천구 년도 갈맷길 콘테스트에서 대상을 받았던 바로 그 길이 이 길입니다.
갈맷길 팔 다시 일 구간이기도 한 회동수원지 둘레길. 남녀노소 누구나 걷기 좋은 이 길은 이천구 년 부산 갈맷길 콘테스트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사백 미터가량 이어진 데크길을 따라 걷다 보면 귀엽게 인사하는 꽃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아니, 꽃 이름이 여러 해살이 풀 뭐 이렇게 적혀 있네요.
네, 이 꽃이 여러 해살이 풀인 넝쿨식 식물로서 고마우리 혹은 고마리라고도 합니다.
네. 네.
농부들은 이게 농사지을 땅에 이게 많이 나니까 뽑기가 귀찮아서 고만 자라라 고만 자라라 해서 고만이라고도 하고, 혹은 이런 습지에 자라면서 우리 주변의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준다 해서 고맙다는 뜻에서 고마우리라고도 부른답니다.
근데 일단 저한테는 눈을 즐겁게 해주니까 고마운 존재인 것 같아요.
네.
회동 수원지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했다면 이번엔 땅매산의 매력을 알아볼 차례! 이천십삼 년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 조성된 땅매산 황토길은 총 일 킬로미터 길이의 산책로를 맨발로 걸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곳인데요.
선생님, 이렇게 황토길을 딱 밟고 있으니까 발밑이 찹찹하니 기분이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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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황토에는 시원한 느낌도 지금 들지만은 여러 가지 실리카, 알루미나 등 여러 가지 미생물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서 우리 발을 통해서 우리 몸속으로 전달되는 여러 가지 불순물이라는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맨발로 오롯이 느껴보는 황토의 촉감, 걷기만 했는데 벌써 건강해진 기분입니다. 황토길의 끝자락엔 피톤치드를 온몸으로 받을 수 있는 편백나무 숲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지금 이분들 숲에서 뭘 하고 있는 거죠?
이야, 선생님, 이게 다 뭐예요?
네. 네, 여기가 우리 금정구 문화관광과에서 상설 프로그램으로 설치되어 있는 숲밭줄놀이라는 곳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야외 활동이 힘들어진 요즘, 자연과 벗하며 뛰놀 수 있도록 아이들을 위해 만든 밧줄놀이 체험장인데요. 정말 즐거워 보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게 애기들하고 노시는 모습이 너무 좋은데 여기 회동수원지는 자주 오시나요?
<laughs> 아, 가끔 와요. 여기 금정구에 프로그램 좋은 게 많아가지고 아이들 데리고 오면 좋더라고요.
어떤 점이 좀 좋으세요?
어, 자연하고 함께 할 수 있고 이런 거는 아파트 놀이터에도 잘 없는 거니까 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어 좋아요.
괜찮아.
그럼 저도 잠깐 여유를 즐겨볼까요? 아이고, 좋다.
가만히 누워있으니까 눈도 스르륵 감기는 게 새소리, 물소리 뭐 이렇게 막 자연의 소리가 들리니까 그야말로 여기 너무너무 좋네요.
회동 수원지 여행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여행의 마지막 종착지! 부엉이가 많이 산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부엉산을 오를 건데요.
아, 선생님. 아니, 왜 갑자기 산에 올라오셨어요?
보물 찾으러 가야 된다니까요.
아니, 무, 무슨 보물요?
회동수원지에 숨겨진 보물이 있습니다. 수정 씨 아마 아주 좋아할 거예요.
네. 힘들지만 올라가야겠네요.
네, 참고 용기를 내서 올라가도록 합시다.
네. 아, 선생님 대단하세요. 힘들지도 않으세요. 아, 대단.
어떤 보물인지 몰라도 일단 열심히 올라가 봐야겠죠?
선생님, 여기가 정상 맞습니까?
네, 네, 정상 맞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만세!
만세! 아, 선생님, 만세! 아, 진짜 만세! 우와, 선생님, 역시 정상은 다르네요.
좋죠? 네, 그렇죠.
해발 백칠십오 미터의 산 정상에 오르면 회동수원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데요. 짧은 산행길의 고단함을 한 방에 날려주는 멋진 풍경.
아니, 근데 풍경 좋고 다 좋은데 도대체 보물이 어디 있어요?
봉산 정상 꼭대기에서만 바라볼 수 있는 한반도입니다.
두 눈 크게 뜨면 보이는 오늘의 보물. 여러분 찾으셨나요?
와, 회동수원지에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다 지도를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다니.
한눈에. 음, 네. 음.
와, 이거 진짜, 야, 보물 지도를 찾았네. 보물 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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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시원하게 펼쳐진 호수와 울창한 숲이 어우러진 부산의 생태명소 회동수원지. 짧아진 가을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이곳에 와보시는 건 어떨까요?